자, 오늘은 휘슬 십육 비트라고 하는 거를 배워볼 겁니다. 기존의 일반적인 비트박스 십육 비트라고 하는 박자는 이런 박자였어요. 이게 십육 비트고요. 휘슬 십육 비트는 이런 비트박스거든요. 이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휘슬 십육 비트, 어, 이 비트박스 박자는 족보가 이렇게 됩니다. 족보가 뭐냐? 족보는 이제 음악으로 치면 악보고요. 비트박스에서 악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제가 방금 전에 했었던 그 비트박스를 이렇게 악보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 보시면은 K, T S, F I, T S, P, H 막 이런 것들이 있죠. 얘네가 비트박스 소리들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담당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K는 이제 킥이라고 하는 소리, 붓소리고요. 그리고 T S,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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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리고 휘소리, F I, P, P. 그리고 H, 치, 치, P, F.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냈던 소리들을 이 알파벳 이 약자들에 맞춰가지고 소리를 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알파벳 글자로 보면은 좀 아마 맨 처음에 이 비트박스를 배우는 게 좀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족보를 한글로 바꿔왔습니다. 자, 이게 연습을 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만 함께 간단하게 배워보고 십육 비트 휘슬 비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가장 중요한 소리는 티피티, 바로 휘슬 스크래치라고 하는 소리예요. 이 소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입을 최대한 입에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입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이 이렇게 했을 때도 입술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입에다가 입술을 완전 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전히 내 입에다가 입술을 딱 달라붙인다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T P T 하면서 바람을 뱉어야 돼요. T P T T P T T P T T P T. 그리고 이걸 순간적으로 빠르게 해야 돼요. T P T T P T T P T T P T T P T. 더 빠르게 하면은 T P T T P T T P T P T 이런 식으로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처음에는 어려운데 입을 입술에 꽉 붙인다고 생각하시고서 따라하시면은 금방 따라할 수 있는 소리니까 이거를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서 함께 천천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십육 비트에서 보면은 일단 이거 말로 연습해야 되거든요. 이게 박자가 부, 티비디, 푸, 티, 부 여기까지, 부, 티비디, 푸, 티, 부, 부, 티비디, 푸, 티, 부 여기까지 이것만 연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뒤에 거는 금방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부, 티비디, 푸, 티, 부. 자, 여기까지 말로 부, 티비디, 푸, 티, 부 이게 됐다. 그러면은 뒤에 여기까지 천천히 읽으시면 돼요. 이게 비트박스는 처음부터 한 번에 막 내가 난 자신 있어 한 번에 할 수 있으면서 이게 흐르륵 이렇게 읽어 내려가시면 되게 어려워요. 오히려 헷갈립니다. 점점 헷갈려. 그래서 이제 비트박스를 연습할 때 이런 족보 보고 연습할 때는 끊어서 연습하는 거 되게 많이 연습해야 돼요. 절반까지만 읽고 절반까지 내가 완벽하게 읽을 수 있으면 뒤에까지 읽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부, 티비디, 푸, 티, 부 여기까지 됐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뒤에 있는 티비디까지. 그럼 읽었을 때 부, 티비디, 푸, 티, 부, 티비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맨 마지막까지 읽어 내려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읽었을 땐 이렇게 돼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점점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해야 돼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이제 여기서 티비디라고 하는 발음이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이 아까 전에 제가 휘슬 스크래치에서 이 이 소리 내는 거 알려줬잖아요. 이걸 알려줬던 이유가 우리가 사람 말로 티비디 이렇게 읽으려고 하면 이게 하나하나 정확하게 발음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휘슬 소리를 내면서 티비디 이렇게 바람을 내듯이 티비디로 하면 이게 순간적으로 빠르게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 티비디를 한글로 읽는 게 어려우면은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이빨을 입술에 단단히 붙여가지고 하는 티비디로 따라 하신다면 조금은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를 빠르게 읽는 게. 자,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빠르게 읽어봅니다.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어, 나 이 정도 읽을 수 있어. 그럼 좀 더 속도 올려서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어, 나 이 정도도 읽을 수 있어. 그럼 더 빠르게 부 티비디 푸치 부 티비디 부치 푸 티비디. 이 정도까지 좀 더 속도를 올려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내가 말로 읽을 수가 있게 됐고 이제 말로도 반복하면서 리듬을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비트박스 소리를 직접 내면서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부 하는 소리 있죠. 여기선 킥 소리를 내주세요. 푸, 푸. 그냥 바람 이렇게 뱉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티비디, 티비디. 그러면 여기까지 부 티비디까지 하면은 부 티비디, 부 티비디, 부 티비디 여기까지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푸에서는 이제 펀치 스네어라고 하는 소리를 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읽어주고 그 다음에 푸치 부 여기까지 빠르게 읽어줘야 돼요. 여기서 이 치 소리가 되게 묵음이거든요. 이걸 안 내도 상관없는데 얘를 살짝이라도 내주면은 좀 더 리듬을 타시기가 쉬워져요. 자, 이거를 비트박스로 천천히 읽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 근데 뭔가 치 소리를 내려고 하면 박자가 안 맞는 것 같죠? 자연기님 펀스 장난 없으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치 소리 내려고 하니까 뭔가 박자가 좀 애매하게 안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이 치 소리는 거의 묵음처럼 진짜 순간적으로 약간 살짝 거든다라는 느낌으로 아주 조금만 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내주시면 됩니다. 아주 살짝. 얘를 정확하게 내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까지 똑같이 읽어주세요. 여기까지 이제 읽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까지 천천히 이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박자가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게 맨 처음에 티비디를 순간적으로 빠르게 되니까 이게 되게 어려워요. 원래라면 이제 기본 박자를 할 때는 우리가 부치 푸치 부치 이런 식으로 한 가지씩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중간에 소리가 세 번을 순간적으로 세 번을 이렇게 빠르게 타타닥 들어가니까 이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말하지만 한, 우리가 사람이 말로 할 때 그 발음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머릿속에 아 티비디를 되게 빠르게 말해야 된다. 완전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이런 속도로 엄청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낼 수 있는 최대 속도로 빠르게 하시면은 이게 이제 완성이 되는데, 이거를 이제 내가 천천히 하면서 점점 속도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고, 이거 속도를 올리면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육 비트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문단까지는 똑같은데 여기 맨 마지막만 조금 다르죠. 부, 티비티, 부, 티비티, 부, 티비티, 부, 부, 여기가 헬 구간이에요. 여기가 진짜 따라하기가 어려워요. 여기가 이제 이 부, 티비티, 부, 티비티, 부, 티비티, 부, 티비티 여기는 저도 가끔씩 하다가 이제 막 꼬일 때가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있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냐면은 앞에서 우리가 부, 티비티 배웠잖아요. 이게 부, 티비티 하고 입을 바로 다물어야 돼요. 부, 하고 바로 다물어야 돼요. 자, 보세요. 입 바로 다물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빠르게 이런 식으로. 이게 가끔 티비디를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얽타가지고 입을 벌리고 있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은 다음 부 발음을 할 때 입을 바로 다물어서 소리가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요. 타이밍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티비디를 하고 난 다음에는 무조건 바로 입을 빡 다물어줘야 돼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부 티비디를 한 단위씩 연습해가지고 네 번 하는 거 연습하고 네 번 하는 거 연습했다. 그러면 이거를 점점 빠르게 해요. 이것도 적응됐다. 더 빠르게. 적응됐다. 더 빠르게. 이렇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맨 처음에 부, 티비티, 푸, 부, 티비티, 부, 푸, 티비티 이거를 세 번 반복해 주세요. 우리 맨 처음에 했던 박자 세 번 반복하고 제가 마지막에 알려줬던 부, 티비티 이거를 네 번 반복하면은 이렇게 완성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십육 비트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만 하면은 조금 뭔가 아쉬워요. 이제 여기서 좀 더 비트박스를 하는 것 같다, 좀 더 입으로 신기한 소리를 내는 것 같다 라고 그런 소리를 내고 싶으시면은 이제 에어 스크래치라고 하는 소리를 섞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부 하면서 바람 뱉었잖아요. 이렇게 뱉었었죠. 자, 이거를 에어 스크래치라고 하는 소리 이거를 배우면은 여기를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자, 에어 스크래치에서 이 소리를 내면서 같이 킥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여기서도 한 단계 좀 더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혀끝을 입천장에 대세요. 이렇게 아예 붙이시고 그 상태에서 에어 스크래치 하면서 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전에 했었던 이 소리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뭔가 맛깔나게 멋있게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만 보여주면 너무 간단하고 심플해 보이죠? 이거를 조금 길게 해보는 연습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 비트박스를 보여달래요. 근데 막 너무 짧게 보여주면 좀 아쉽고 좀 내가 길게 보여주고 싶어. 뭔가 짜임새가 있는 것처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기본 박자만 맨 처음에 합니다. 이렇게요. 하고 이렇게만 해도 뭔가 앞에서부터 리듬감으로 사람들 집중시키고 좀 더 신나는 리듬 박자로 이어지면서 사람들을 되게 멋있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오지님, 휘슬 스크래치, 휘슬 스크래치 쓰니까 대박이다. <laughs> 사실 비하인드를 얘기하자면 제가 방금 했었던 이 휘슬, 이제 휘슬 스크래치를 활용한 어, 십육 비트는 원래 우리나라 beatboxer 이제 투에이치라고 하는 beatboxer 분께서 주력으로 사용했었던 박자였습니다. 이제 그 투에이치님이 사용했었던 방식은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도 이제 주력으로 사용했었습니다. 자연김님, 마지막에 싸곰님 시그니처 하이햇 쪼개기 넣으면 지릴 것 같습니다. 그럼 넣어줘야지. 제 시그니처 하이햇 쪼개기 넣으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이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휘슬 스크래치를 활용한 십육 비트를 연습해 봤습니다. 아마 오늘 여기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다, 여기까지는 하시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특히나 처음에 가장 막히고 어려운 부분은 티브이티 부분이 진짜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티브이티 부분을 연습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무조건 이빨에다 입술 딱 붙여야 돼요. 이렇게 티비티. 그래서 발음 연습, 그러니까 목소리를 내는 발음 연습이 아니라 바람 소리를 활용한 발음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티비티, 티비티 이게 아니라 바람만 티비티, 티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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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빠르게 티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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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티비디를 연습할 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니까 어, 최대한으로 이 티비디 바람 소리를 많이 연습하시면서 이 박자를 연습해 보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휘슬 스크래치 십육 비트 박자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이걸 연습해 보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좀 잘 안 되는 구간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저희 네이버 카페도 있어요. 네이버 카페에다가 연습을 하는데 어, 이 부분이 잘 안 돼요 하시는 게 있다면은 네이버 카페에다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끔씩 영상을 올릴 때 부담스럽잖아요. 뭔가 내 셀카 모드로 해가지고 내 얼굴이 나와야 돼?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면은 카메라 렌즈를 가리시고 편안하게 촬영해서 올려도 되니까 그냥 비트박스만 딱 녹음해가지고 올려주시면 제가 듣고 뭐가 문제인지도 함께 이렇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